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더팩트 공민아입니다. 일요일에 MBC에서 6시에 복면가왕을 하는데, 그리고 3시간 이후에 바로 이렇게 비슷한 음악 예능이 방송되는데요. 이제 뭐 그 시청자들을 붙잡아둘 수 있는 이제 송스틸러만의 그 전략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하고요. 또 동시간대 SBS에서는 그 인기 프로그램인 미운 우리 새끼가 방송이 되더라고요. 혹시 뭐 목표 시청률이나 이런 뭐 <laughs> 있으시다면 아무나 답변 부탁드릴게요.
아무나라고 하셨지만 굉장히 부담스러운 질문이거든요. 어떻게 서로 지금 떠넘기고 계신데 전현무 씨께서 한번 질러주실까요?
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잖아요. 공중파에서 꼭 필요한 음악 예능이다. 이거 뭐 요즘에 뭐 워낙에 플랫폼이 많아서 보실 것들도 너무 많잖아요. 근데 이 TV 매체에서는 이제 다른 매체보다 훨씬 우월하게 할 수 있는 프로가 이런 프로라고 생각하거든요. 복면가왕도 마찬가지고 이런 규모 있고 이 고퀄리티 무대를 보여줄 수 있는 아직 TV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컨텐츠고요. 그리고 복면가왕이랑 같은 날 나간다는 이제 부담은 솔직히 뭐 없진 않지만 전혀 다른 예능이기 때문에 내용이 아예 달라요. 이거는 뭐 가수들이 노래 바꿔 부르는 거기 때문에 좀 지겹다, 식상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드실 것 같고, 목표 시청률은 <laughs> 저는 그냥 딱 그냥 기자님이 질문하실 때 떠오른 시청률은 첫 방이 5예요.
5.
그죠? 네. 5. 그냥 나도 모르게 5. 근데 2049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소소하게 1.7로 시작합시다.
2049 1.7.
네. 요즘에 1 넘기기 쉽지 않아요.
아, 그럼요.
그래서 근데 좀 여론몰이를 좀 해가지고 많이 좀 홍보 좀 하시고 해가지고 1.7로 한번 찍고 가구 5. 그러면서 야금야금 올라가요. 갑자기 올라가도 별로 안 좋아요. 2, 3회 올라갔다 4회 무너지면은 그 프로가 망해 보이기 때문에 0. 몇씩 야금야금 야금 올라가는 걸로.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
네.
조금씩, 예. 흐름까지 <laughs> 짜주셨습니다.
예. 네.
가구 시청률 5% 그리고 2049 1.7로 천천히 향해 가는 걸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
목표입니다. 목표.
네, 목표 시청률입니다. 자, 그러면 또.